안녕하세요. 황금호수농원입니다. 오늘은 저희 체리밭을 둘러보겠습니다. 예, 저희 체리밭은 올봄 2019년도 봄에 2년생 묘목을 구입해서 식재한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산만하게 알록알록하기도 하고 나무들이 V자, Y자 정신없이 서 있습니다. 2년생을 구입해서 제가 원하는 수형을 잡으려다 보니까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나무들이 너무 굵어서 수형 잡는데 애로사항이 많이 있는데, 요런 같은 경우는요, 굵은 가지는 모두 잘라내니까 제가 원하는 수형을 잡기에는 그런 대로 된 것 같습니다만은 거의 50%가 넘게 지금 현재 있는 나무 가지들은 사용하지 못하고 잘라서 다시 가지를 받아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는 UFO형 V로 갈 거니까요. 그런 수형을 잡기 위해서는 또 2년생으로서는 필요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괜히 비용만 많이 들여갖고 2년생 구입해서 다시 잘라내서 다시 1년생으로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은데, 요 정도 굵기에서도요 2년 UFO형으로 잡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안 됩니다. 이 가지가 너무 굵어서 해보니까 약간 밑에 금이 가는 듯 해서 좀 묶어줬습니다만은 안 되겠더라고요. 굳이 2년생을 사서 자기가 원하는 수형을 잡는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 제번 이번 기회에 그걸 알게 됐습니다. 이것도 유인 불가입니다. 너무 굵어서 위에는 모두 잘라내고 밑에서 나무 가지를 받아서 다시 수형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예. 지금 수형을 잡아보려고 유인을 하려다 보니까 아직은 너무 강해요. 막 부러질 듯 하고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한 4월 말이나 5월 초에 해봐서 안 되면은 밑에 나온 새로운 가지로 받아낼 생각입니다. 이런 것도 굵기가 아마 요런 1년생이면은 요 정도의 굵기가 될 건데요. 요런 거는 우리가 원하는 수형으로 가기 좋습니다. 근데 요런 것만 해도 너무 굵어요. 이건 도저히 도저히 유인이 안 됩니다.
그리고 꽃이 화사하게 핀 체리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다른 농원에서 수분수로 시집 왔어요. 그쪽 지역이 좀 따뜻했었나 봐요. 저 눈들이 좀 일찍 트고 꽃눈도 일찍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화사하게 꽃이 폈는데 요거 품종은 좌등금. 예, 예쁘죠? 그래서 요것도 뭐 과실은 달지를 못하지만은 꽃이라도 보고자 그렇게 좀 놔뒀습니다. 이것도 UFO형으로 가기 위해서는 모두 잘라줘야 되는데, 꽃 보기 위해서 일단은 놔둔 거고요. 그리고 또 수분수니까 또 그다지 뭐 수형이나 뭐 그런 쪽에서는 뭐 큰 기대를 안 하죠. 그리고 수분수는요, 가장 중요한 거는 꽃이 함께 같은 시기에 펴줘야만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타이톤, 레니아, 좌등금 뭐 등등으로 해서 수분수를 좀 심어 놨습니다. 그래서 꽃 피는 시기가 저희가 잘 맞을지 안 맞을지는 또 이제 내년쯤 한번 두고 봐야 되겠죠. 예, 요 체리나무를 보실까요? 예, 보시면은 어떻게 스탠다드형, 주관형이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요거를 가지를 모두 잘라내서 UFO형으로 가기에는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수형이 균형 있게 잘 잡혀 있어 갖고 요거 한 그루는 주관형으로 갈 것입니다. 지금은 조금 더 유인을 해서 각도를 조금 더 뉘어주고, 그러면은 아주 아름다운 체리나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벌써 2년생인데 이렇게 꽃눈이 왔어요. 아, 참고로 저희는 흑자색 체리입니다. 근데 흑자색은 조금 늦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우, 이것들이 꽃눈이 그냥 이렇게 와 있는데 올해 꽃 구경까지는 할 수 있겠죠. 뭐 수분수가 없으니 그렇게 뭐 과일 또 2년생에서 과일을 달아갖고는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궁금해서 만약에 열린다면은 한번 과일 구경까지는 해야 되겠죠. 예, 요거는 이제 이렇게 주관형으로 가는 거 아주 모양이 아름답게 잡혀 있어서 저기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예, 이번에는 포미나 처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포미나 처리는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서 가지를 받아내고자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분은 효과가 없다고 하시는 분이 있고, 어느 분은 효과가 아주 좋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자문을 구해 보니까 희석 배율을 잘 맞춰줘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 희석 배율은 포미나 200ml에 수상 페인트를 좀 섞고 물도 약간 섞어서 360ml가 될 수 있도록 그런 배율을 맞춰주면은 효과가 아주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아주 정확한 그 미리수를 계산해서 희석을 했는데요. 이게 과연 제가 원하는 위치에서 가지가 발생해 줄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죠. 한 5월 초순경이면은 그 효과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쯤 되면은 다시 영상을 올려서 포미나 처리의 효과를 검증 차원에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농원 전체 배경입니다. 옆으로는 산벗들이 많이 펴있고요. 중앙에는 버드나무가 지금 파랗게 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이렇게 이팝나무들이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물은 대청댐, 대청호수의 물입니다. 저희 지역은 상수도 보호구역이라서 좀 많은 제약을 받으면서 농사를 짓습니다. 그래서 좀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환경, 조금 더 어렵게 농사를 짓는다, 그런 거겠죠. 그리고 저기는 저희가 지금 비닐하우스를 아직 짓지 못해 갖고 천막을 구입해서 자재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에는요, 샤인머스켓하고 사과대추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했습니다.